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 이렇게 풍족하지 못하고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약간은 돈에 대한 적대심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좀 있거든요.
네.
이겨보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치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전 로드FC 플라이급 챔피언 송민종 선수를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전 로드FC 플라이급 챔피언 송민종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원챔피언십에서 플라이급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송민종 MMA 프로파이터입니다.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요새 최근에 이제 11월에 원챔피언십에서 경기 갔다 오고 나서 여기 한국에서 이제 더 코로나가 심해져가지고 밥은 하지 못하고 개인적으로 혼자서 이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챔피언십 싱가포르에서 경기하셨죠?
네, 네, 맞습니다.
갔다 와서 또 격리하셨겠네요.
사실 경기보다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경기는 어땠어요?
경기는 사실은 제가 원래 아예 준비 안 하고 나갔었거든요. 예, 한 1년 내내 제가 사실 작년에 은퇴하려고 했다가,
왜요? 네.
예, 은퇴하려고 이제 운동 아예 안 하고 한 1년 내내 쉬고 있다가, 예, 갑자기 원챔피언십에 계약이 된 거예요. 원래는 이제 원 워리어스라는 대회가 있어서 원 챔피언십보다 한 단계 이제 낮은 그런 곳인데, 예, 원 챔피언십에 계약이 되고 또 급하게 갑자기 경기 하나가 이게 없어지는 바람에 제가 급하게 오퍼가 들어와서 그냥 완전 놀다가 운동 나가고 시원하게 졌습니다.
네. <laughs> 그래도 가기 전에 어떤 마음이셨어요? 갑자기 계약도 받고 또 어쨌든 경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냥 우리가 달리기 경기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1대1로 붙어야 되는 경기인데.
네. 제가 이제 노는 이유 중에 하나가, 1년 동안 놀았던 거 이유 중에 하나가 제 본 실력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거든요. 완전히 운동도 안 하고 놀아서 놀다가 갑자기 시합 나갔을 때 그래도 가능성이 있나 없나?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다시 운동을 제대로 할지 말지를 이제 결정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 때문에 바로 또 아주 고맙게도 시합을 나가게 됐습니다.
하시는 결과는 얻으셨어요? 자기가 원하는 테스트에 대한 결과?
예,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도 좀 해보면 되겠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다시 이제 운동을 좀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운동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송민종 선수 항상 체력은 워낙 또 좋고 체력 운동 계속 하셨잖아요.
네. 네.
선수처럼 안 한다고.
근데 진짜 그조차도 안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냥 약간 그러니까 몸매를 유지하기 위한 뭐 헬스 정도 <laughs> 조금 해주고, 예, 뭐 육아도 하고, 뭐 술도 먹고, <laughs> 운동도 안 하고 하다가 그냥 나갔습니다.
네. 부상에 대한 걱정 이런 거는 괜찮았어요? 다이어트랑?
아, 일단 다이어트가 좀 걱정이었고요. 이게, 아, 살 빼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고, 그거는 어찌어찌 좀 잘 되고, 부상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뭐 프로 선수 10년 이상 하다 보니까 그조차도 조금은 이제 무뎌지게 되더라고요.
네. 네.
뭐 그냥 이런 마음입니다. 경기 나가기 전에 뭐 죽기야 하겠어 그러면서 <laughs> 그냥 예, 그냥 나가는 겁니다.
근데 부상도 사실 10년 정도 프로 생활을 하면은 부상도 많잖아요.
아, 그렇죠. 이제 수술만 뭐 총 합쳐서 4번? 그쵸.
언제 어디 어디 수술하셨어요?
일단은 제가 그 탈장이라 그래서 힘을 너무 과도하게 주면은 이 장 복막이 터져서 이렇게 배 앞쪽으로 나오는 게 탈장이랑 그리고 어깨 수술을 2번을 하고요.
네.
그리고 팔꿈치가 이제 안 좋아서 팔꿈치 수술까지 했습니다.
이거는 시합 때 발생한 부상인가요? 아니면 훈련하다가 발생한 부상인가요?
다 훈련하다가 발생을 했고 그 탈장 수술만 제가 챔피언 타이틀전을 할 때 로드FC에서 그때 이제 생겼습니다.
네. 조남진 선수랑 리매치 하셨을 때 마지막 경기
네, 그때 힘을 너무 줬는지
때 생긴 건가요? 네.
탈장이 되더라고요.
그때 경기 정말 재밌게 보긴 했었는데 명승부였죠.
네.
두 게임 다 사실은. <laughs>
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하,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정말 정말 지치지 않고 그리고 연장전에 연장전을 했잖아요.
네.
조남진 선수.
두 번째 경기 연장전을 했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운동 패턴은 어떻게 돼요?
운동을 이제 예전처럼 많이 하지는 못하고 하루에 한 2시간 정도를 좀 강도를 굉장히 세게 하는 편입니다.
네. 운동 패턴을 바꾸신 거죠? 예전이랑 다르게.
네, 그렇죠. 예전에는 뭐 기본 4시간, 5시간 막 이렇게 했었는데 저도 이제 부상이 많이 쌓이고 나이도 30대가 되다 보니까 이제 몸이 견디기가 힘들어서 그 2시간 안에서 최대한 쥐어짜내서 내 최대치를 이렇게 다 쏟아 부을 수 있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체력이 좀 부족해서 시간을 줄인 건가요?
네. 일단 두 가지 다 있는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저도 뭐 가정도 있고 뭐 나이도 있고 해서 꼭 운동에만 100% 전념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에 있는 에너지를 조금은 다른 데도 써야 되니까 그 배분을 위해서 이제 운동 시간을 조절하고 대신에 강도는 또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배분한다는 얘기가 경제적 활동을 좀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렇죠. 경제적 활동과 이제 제 가정을 좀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laughs> 일단은 뭐 체육관에서 코치 일도 좀 하고요. 종합격투기를 배우고 싶어하는 개인 트레이닝 회원들을 이제 지도하면서 그렇게 경제적으로 이제 받쳐주고 있습니다.
코치 일과 개인 트레이닝 PT 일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선수 생활을 하면서부터 계속 하셨잖아요.
네.
선수 생활하면서 경제적인 부분을 만들어 나가는데 충분한 그게 되나요? 아니면 지금 어느 정도 커리어를 쌓아서 지금 많이 좋아진 건지, 아니면 지금도 예전이랑 비슷한 건지.
네. 아, 근데 사실 뭐 나아진 거는 별로 없습니다. 항상 네. 그냥 뭐 어떻게 버티면서 잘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나아진 경제적으로 사실 나아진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 만났을 그 챔피언 되기 전에 그때랑 지금이랑 생활하는 거는 거의 똑같은 거네요, 그러면.
그때에 비해서 버는 건 많은 것 같아요, 분명히.
네.
예, 버는 거는 뭐 배 이상으로 더 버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가정이 <laughs> 생겨가지고 예, 힘든 건 그때보다 더 힘듭니다.
네. 번다는 얘기가 코치 일을 하면서 벌어지는 게 한 2배 정도 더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시합으로 버는 돈은 굉장히 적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 노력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옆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이 시합 하나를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그리고 부상의 위험과 이런 것들을 다 안고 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선수 생활을 계속 하는지 그런 것도 사실 궁금해요.
네네네. 네, 네.
오히려 코치에 100% 전념해도 될 수 있을 텐데.
아, 근데 사실은 그래서 이제 포기하시는 선수분들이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그렇게 해서 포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페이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에 계약이 되다 보니까 예, 그 희망을 가지고 한 번 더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처음 MMA를 시작하게 되었나요?
제가 15살 때 처음으로 이제 저희 형이 MMA 선수를 하고 있어서 그 모습이 좀 멋있어가지고 같이 따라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친형이 선수를 하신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은 형은 뭐 하세요?
형은 뭐 <laughs> 그냥 직장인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이 이제 저랑 5살 차이였거든요.
네.
예, 형은 그때 딱 이제 20살이었죠. 그래서 그때 막 선수하고 있었어요.
와, 굉장히 오래전에 선수를 하셨네요.
네. 기미파이브 혹시 아시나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뭐 그런 대회 나가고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테크노골리아
있잖아요. 테크노골리앗.
형, 아, 그 전이었습니다. 그 세대 전이었습니다.
최홍만이 하기도 전에 그때 운동을 하셨었구나. 그리고 나서 그 전에 다른 운동을 하셨었어요?
다른 운동은 전혀 안 하고요.
네.
그냥 정말 특이하게 딱 MMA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뉴스에서나 언론에서 예전에 송민종 선수 소개할 때 왕따 파일럿이라고 해가지고 학교에서 약간 왕따 당해서 운동으로 극복했다 이런 기사들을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해서 운동을 시작한 게 아니라 형을 보고 운동을 시작한 거네요.
네, 네, 네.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laughs> 그런 거였고요.
네.
이제 사실은
가까이 있는 저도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친구는 별로 없습니다. 근데 뭐 맞고 다니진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네. 송민종 선수가 워낙 또 조용하게 묵묵히 운동하는 스타일이니까 아마 그런 이미지를 만들기에 적합하지 않았나.
네.
광고를 위해서.
아, 아주 그냥
로드 FC에서 운동하다가 원 워리어 가셨다가 지금 원 챔피언 하시는데 세 가지 단체에서 경험해 보시니까
네, 네. 일단 로드FC에서 활동할 때는 좋은 점부터 말씀드리면 국내 대회다 보니까 이렇게 뭐 비행기도 사실 안 타도 되고, 네, 비행기도 안 타고 멀리 어디 해외 안 나가서 체력 소모나 이런 거를 좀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말도 잘 통하다 보니까 한국 선수들하고도 이제 커뮤니케이션도 편하고 그런 점이 굉장히 좋았고, 이제 원 워리어스나 원 챔피언십에 갔을 때 이제 좋았던 점은 그쪽에서 이제 경기를 하는 게 안전 문제나 아니면 선수를 대우해주는 거에서 내가 선수로서 대우받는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훨씬 더 원 챔피언십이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원 챔피언십이 사실 선수들의 안전을 잘하는 걸로 또 유명한 단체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UFC의 그런 선수들에 대한 부상 이런 것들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그런 걸 홍보하더라고요. 선수 생명에 대한.
음, 아, 확실히 대우가 좋긴 좋습니다. 선수로서 되게 자부심 가질 만큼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경기할 때 무관중 경기 하신 거예요, 그러면?
예, 이번에 무관중으로 경기했습니다.
어렸을 때 선수를 하기로 마음 먹은 이유가 있나요?
제가 원래 운동을 좀 좋아했었고 축구 선수를 먼저 해보고 싶었는데 집안에 이제 그렇게 여유가 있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축구 선수를 하려면은 돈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운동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MMA가 재밌고 내 적성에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축구 선수를 하려고 하다가 비용이 가장 안 되는 운동 찾다가 MMA 형도 하고 있고 하니까 이걸 해야겠다.
네, 네, 네. 아, 비용 문제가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근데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진짜 이걸 나의 인생 목표로 삼고 시작한 거네요. 선수를.
아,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 1, 2년은 그냥 뭐 취미생활식으로 이렇게 하다가요.
네.
한 18살 때쯤?
18살 때쯤.
네, 17, 18 그때쯤부터 정말 진지하게 선수로 이제 생각을 하고 운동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진짜 힘든 길이잖아요. 선수 중에서도 진짜 힘든 게 이런 격투기 선수의 길인 것 같아요.
네.
MMA도 마찬가지고 다른 어떤 격투기들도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올림픽이나 이런 것들도 있는 것도 아니고 부상의 위험도 너무나 크고, 그리고 송민종 선수가 처음 시작했을 그 18살, 19살 정말 10년 더 전에는 이 어떠한 단체도 잘 없었고, 그런데도 이 격투기 선수를 하려고 한 건가요?
음, 네, 네. 몰라서 한 거고요. 그때 당시에는 <laughs> 그냥 뭐 어떻게 되겠지 이러면서 한 거고요. 네,
챔피언도 하시고 전성기에 거의 피크를 찍으시고, 사실 그 전에도 더 전성기였죠. 2013년, 4년에도 챔피언이 될 거다 이제 누구나 다 예상하고 또 해외로도 나갈 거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니까, 그런 전성기를 보내고 나서 때의 그 기분이랑 지금의 기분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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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일단 그때 당시에는 이제 딱 챔피언이 되고 나서 아, 이제 진짜 내가 좀 풀리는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완전히 저기 땅 끝까지 내려가더라고요. 뭐 부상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힘들어지고 그래서 한 5년을 힘들게 힘들게 보내다가 이제 지금 그냥 제 느낌에서는 아, 이제 조금 다시 잘 되려고 하나? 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 마음도 5년 동안 계속 어둠이었다면은 지금 뭐 딱히 나아진 건 없지만 그래도 이 마음이 되게 밝아졌습니다.
네.
네, 훨씬 앞으로 2, 3년, 3, 4년은 좀 더 좋은 결과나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송민종 선수도 어두운 적이 있었군요. 항상 이제 힘들어도 항상 밝으니까 그런 면이 있을 줄 진짜 몰랐어요.
네.
근데 힘들 거라고는 당연히 예상을 했습니다. 부상도 있었고 5년 동안 큰 경기가 없었잖아요. 그럴 때 그러면 어떻게 시간을 보내셨어요?
사실은 뭐 경기가 없어도 저는 정신 없었습니다. 뭐 일도 하고 뭐 일단 애기들하고 다 먹여 살리려고 정신없게 일하고 운동도 운동 나름대로 계속 하고 그래서 꼭 그 경기가 아니더라도 바쁘게 바쁘게 좀 지냈었습니다.
계속 코치를 하시고 운동 계속 하신 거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격투기도 훈련을 하면 할수록 자기의 기술이 막 레벨업 되는 게 느껴져요. 그때 그 막 파워풀한 느낌에서 이제는 약간 노련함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진짜 맞고 어느 순간에 이 기술이라는 게 이렇게 좀 걸리고 한계가 이렇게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본인한테 이제 본인 몸에 맞는 기술도 어느 정도 장착이 많이 되고 해서 이제 거기서 한 단계 더 발전을 하려면은 그 기술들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해서 내가 경기장에서 어떻게 그만큼 100%, 120% 발휘할 건지에 대해서 더 연구를 하는 그런 단계에 지금 온 것 같습니다.
원 챔피언십에서 오퍼가 왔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오퍼 왔을 때 약간 그냥 저는 이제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외국에 굉장히 가성비 좋은 아르바이트가 있으니까 <laughs> 네, 그런 기분으로 나갔고 그냥 예전처럼 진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마음보다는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나갔습니다.
<laughs>
상대도 만약에 제가 이기게 된다면은 굉장히 제가 더 한 단계 갑자기 상승할 수 있는 상대였기 때문에 그런 오퍼 거절이라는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지금 원챔피언십 챔피언이 플라이급 챔피언이 드미트리우스 존슨 아시죠?
네.
네, 그 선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선수랑 최대한 빨리 싸워보고 싶습니다. 이기든 지든 그냥 경기를 가져보는 게 목표라서 2, 3년 안에 가고 싶고, 그래서 내년에는 최대한 강한 상대랑 두 경기든 세 경기든 해서 그 목표에 이제 빠르게 가지 않을까. 그래서 큰 그림은 제가 그렇게 지금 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기 외적인 거는 이제 은퇴 이후에 제가 2, 3년, 3, 4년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은퇴 이후에는 그냥 소소하게 제 체육관이나 아니면 PT샵을 이제 오픈을 해서 생업을 꾸려나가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개인 체육관을 하면서 학생들 생활체육을 가르치는 게 목표인가요?
네.
아니면 선수를 또 길러내는 게 목표인가요?
그거는 이제 100% 생활체육으로 가겠습니다.
100% 생활, 사람들이 이제 운동하면서 행복해 할 수 있는.
<laughs> 네네. 네, 그럼요.
네.
네.
왜 이제 진짜 전문 코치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생활 코치를 하시려고 하세요?
네. 제가 나중에 돼서 마음이 바뀔 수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별로 그렇게 선수나 이런 경기장에 대한 미련이 없어서.
네.
과거로 돌아간다면 바꾸고 싶은 일이 있나요?
아마 이 운동 선택을 안 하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근데 이건 진심입니다. 이건 장난이 아니고 그냥 제가 운동이 싫거나 후회를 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운동선수로서의 삶은 많이 살아봤으니까 이제 다른 업종이나 아니면 다른 일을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네.
조금 더 경제적으로 좀 편할 수 있는 일을 선택을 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선수 생활 하시면서 여러 가지 일 많이 하셨잖아요.
별의별 거 다 해놨습니다.
코치님도. 네.
<laughs> 예.
<laughs> 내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인생 목표라는 게 있을까요?
저요? 저 진짜 간단합니다. 인생 목표는.
네.
가장 대표적인 목표는, 그러니까 가진다는 목표는 제가 100억이라는 돈을 가져보고 싶거든요. 그냥 저는 목표라고 한다면은 그거를 위해서 운동을 하고 챔피언 드미트리우스 존슨하고도 싸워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왜 하필 100억이에요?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네.
너무 더 많으면은 돈이 많으면은 살기가 더 힘들어질 것 같고 그렇다고 지금처럼 살자니 너무 제 욕심에 차지가 않고 100억 정도면은 그래도 조용하게 티 안 나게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네. 어느 정도 내가 할 수 있는 걸 모든 걸 만족시킬 수 있는 금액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예, 그쵸. 그러고 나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조용히 살 수 있는 금액이랄까? <laughs> 예, 그렇게 생각을 해서.
100억이 지금 갑자기 생겼다.
네,
그러면
네.
어떤 기분일 것 같으세요? 어떻게 살 것 같으세요?
100억이 생겼다 그러면은 저는 사실 뭐 지금이랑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뭐 무력이 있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지금보다 조금 더 편한 집, 편한 차 이 정도 하나 사고 그러고 나서 그냥 제가 간단히 뭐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체육관 정도 만들어 놓고 그 외에는 뭐 별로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계속 똑같이 운동하실 거고.
네, 운동할 거고 그냥 소소하게 살아갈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 꿈을 이루지 못했을 때의 기분을 한번 표현하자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100억이라는 거를 못 만들었다.
100억이랑, 음,
그럴 때의 기분.
그럼 사실 저는 약간 이런 기분이 들 것 같아요. 돈한테 졌다? 이런 느낌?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 이렇게 풍족하지 못하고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약간은 돈에 대한 적대심이라고 해야 될까?
네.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이겨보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내가 돈보다 위에 서보고 싶은 마음이랄까? 돈한테 눌리지 않고. 근데 만약에 그 금액을 가지지 못한다면, 아, 내가 결국에 돈한테 졌네. 이런 느낌이 좀 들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돈을 가지려고 하는 거는 그 돈으로 막 뭐를 사거나 뭐 그냥 노후에 편안하거나 이런 거에 이제 목표인데 약간은 그거랑은 또 조금 다른 어떤 나의 에고 같은 거네요.
네.
돈과 싸워서 내가 돈한테 지지 않고 이겨보고 싶다는 그런 기분.
아, 맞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 돈 그냥 간접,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소중한 시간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수님, 송민종 코치님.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해주세요.
네. 저한테 이렇게 뭐 좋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모르지요. 제가 또 잘 될 수 있으니까 제 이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다치지 말고 건강 유지하시길, 선수 생활 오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치님.
네, 감사합니다. 코로나 항상 조심하십시오.
네, 조만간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네, 예, 들어가세요.
네.